안녕하세요. 행복한 미소입니다. 칼치조림을 해보려고 두 마리를 구입을 했는데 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칼치 등 부분에 있는 하얀 요거를 긁어내시면 비린내가 훨씬 덜합니다. 이렇게 지느러미도 싹 잘라내시고요. 하얀 부분도 긁어내시고요. 칼치 조림을 하기 위해서 칼치를 깨끗이 손질을 했습니다. 내장 부분에 지저분한 검정 막도 싹 깨끗이 손질하고요. 이 칼치는 이 하얀 부분에 비린내가 많이 난다고 그래요. 그래서 칼치 등 부분을 제가 칼로 다 이렇게 긁어냈습니다. 한번 칼치 조림을 해보겠습니다. 무를 먼저 백오십 그램 정도 넓적넓적 썰어서 이렇게 무부터 먼저 깔아 보겠습니다. 감자도 썰어 보겠습니다. 칼치 조림에 무하고 감자를 깔아 보려고 하는데 무를 먼저 까는 이유는 냄비 바닥에 붙어서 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를 먼저 깔고 감자를 한번 깔아 볼게요. 저는 칼치보다도 감자하고 무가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감자하고 무를 이렇게 먼저 깔고요. 칼치를 올려놔 보겠습니다. 이렇게 칼치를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올려놔 보겠습니다. 어, 칼치 양념에 들어갈 아, 부재료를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양파 반 개 썰고요. 대파 어슷어슷 썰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파, 양파, 고추 이렇게 썰어서 준비했고요. 간장 네 스푼 넣겠습니다. 맛술 한 스푼 넣고요. 저는 아, 기본 양념을 제가 만들어서 쓰는데 생선을 졸일 때마다 쓰는 설탕하고 어, 생강을 제가 볶아서 이렇게 분쇄를 해놨습니다. 반 스푼 넣겠습니다. 어, 생강이 또 있는데요. 생강즙을 내서 생선 졸일 적마다 이렇게 조금씩 넣으면 아주 좋아요. 그래서 저는 시간이 날 때마다 이렇게 기본 양념을 만들어 놓고 쓰고 있습니다. 생강즙도 넣었고요. 마늘 한 스푼 넣겠습니다.
고추가루 두 스푼. 그러고 보니까 생선 조림 할 적마다 고추장을 넣지 않습니다. 아, 간장 맛을 좋아해서 간장 조림으로 많이 제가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고추장을 넣지 않고 비린 생선에는 된장이 좀 들어가면은 아무래도 비린내를 좀 감소시키니까 된장도 반 스푼 넣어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양념을 만들어 놨고요. 냄비에 무를 깔고 감자를 깔고 이렇게 칼치를 앉혔습니다. 생선을 졸일 때는 생선이 물에 한 칠 부 정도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끓으면서 위에 있는 양념도 같이 이렇게 섞어지거든요. 지금 저는 오백 리터 정도 들어갔고요. 이제 야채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양파 올려주고요. 파를 저는 많이 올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생선이다 보니까 비린내가 나니까, 어, 파를 이렇게 많이 올려주고요. 청양고추 올려주시고요. 만들어 놓은 양념을 위에다 얹히겠습니다. 한 거 없어요. 쉬워요. <laughs> 제가 쉬워요 소리를 너무 많이 하죠. 네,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갈치 조림이 끓기 시작하면 냄비 뚜껑을 열어야 합니다. 생선이 냄비 뚜껑을 닫고 생선 조림을 하면 비린내가 더 많이 나요. 그래서 냄비 뚜껑을 열고 조림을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양념 위에 국물을 끼얹어 가면서 졸이시면 되겠어요. 갈치조림 국물을 위에다 이렇게 끼얹어 주면서 졸여주세요. 맛있게 잘 끓여지고 있습니다. 밑에, 어, 무가 늘어붙지 않게, 어, 수저를 깊숙이 넣어서 한 번씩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생선 조림을 할 때 생선 육수를 잡는 거는 생선이 잠기도록 한 칠 부 정도 잠기도록 육수를 부어주시고 양념을 하시면 되고요. 또 졸일 때는 처음에는 생선이 끓을 때까지 뚜껑을 닫아줬다가 끓기 시작하면은 냄비 뚜껑을 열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비린내가 날아갈 수가 있어요. 반드시 뚜껑을 열고 졸여주세요. 그러면 비린내도 나지 않고 아주 맛있는 생선 조림이 됩니다. 제가 생선 밑에 무하고 감자를 깔았잖아요. 그래서 은근한 불에 한번 졸여 보겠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졸여지고 있어요. 이렇게 양념물을 끼얹어 줘가면서 졸여 보겠습니다. 아주 맛있는 갈치 조림이 잘 되고 있어요.
이렇게 갈치조림을 해주면 맛있게 먹어주는 가족이 있다는 것이 행복한 거잖아요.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저는 음식을 열심히 합니다. <laughs> 냄비 뚜껑을 전부 닫지 말고 살짝 걸쳐놓고 은근한 불에 졸여보겠습니다. 이렇게 갈치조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